안녕하세요. 어, 상상클럽 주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구일이고요. 네, 아홉 시 삼십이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뭐 시장은 지난주까지 대주주 양도세 회피 불량 등 뭐 여러가지 이슈가 다 해결이 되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배폐개 삼 일, 그러니까 배, 배당락일, 그 다음에 내일은 이제 폐장일, 그리고 일월 이일은 개장일, 요렇게 삼 일만 주식을 하시는 분들도, 어, 계시다고 말씀드렸는데, 요때가 제일 그 수익 내기가 좋습니다, 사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 보통 매수를 해서 오늘 내일 개장일까지 딱 보고, 어, 뭐 주식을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때만 딱 노려서, 어, 큰 수익 내고 나가시는 분들인데, 저도 뭐 예전부터 그 제, 어, 스승님이 어떤 분께 배웠던 바로는 굉장히 그 통계적으로 유의한, 어, 그런, 어, 의미 있는 날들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굉장히 기대감이 가장 큰 우리 시장에서는 특히 이제 대주주 양도세 회피 물량 그런 것들 때문에, 어, 요런 쪽으로 굉장히 그 관심들이 있고, 어, 우리가 이제 주목해서 봐야 될 삼 일이다. 그리고 내년을 결정하는 삼 일이기 때문에, 어, 이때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 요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미국 시장 뭐 지지부진했습니다. 뭐 거래량 별로 없고 했기 때문에 뭐 큰 의미를 둘 것까지는 없고, 위에서 이제 고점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어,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다. 어, 우리 시장이 매우 중요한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상승하면서 전고점 출하하는 모습 나와주고 있고, 어, 코스피 같은 경우도 고점 넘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아침에 시장도 지금 코스닥 쪽으로 굉장히 시장이 불이 붙고 있어요. 에, 육십 분선 따라서 계속 올라가고 있고, 오일선, 오분선까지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시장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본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빠르게 우리 시장 어떻게 해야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 이차전지를 보겠습니다. 이차전지. 왜 이차전지를 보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악재가 나왔죠. 뭐 또 이제 뭐 그 계약 해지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절호의 매수 찬스다 보입니다. 어, 근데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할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에코프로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크리스마스 전에 말씀드리고 조금 지지부진했는데 엘지 에너지 솔루션 악재로 인해서 좀 지지부진했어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절대적으로 지금 해야 될 구간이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요거 코스닥 활성화 정책의 수급, 어, 유입될 가능성이 크고, 그런 측면에서 에코프로는 지금 이 눌림목에서 지금 십이만 원 갔다가 지금 구만 팔천 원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저는 뭐 개인적으로, 어, 매수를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분들에게 말씀드리기는 했는데, 음, 지금도 매수 찬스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십만 원 밑에서 한번 코스닥 활성화 정책과 코스닥, 어, 불장을 기대하면서, 어, 에코프로, 어, 노려본다. 그리고 엘엔에프 요거 두 종목입니다. 에코프로와 엘엔에프 요거 두 종목 합니다. 아, 요거 두 종목은 꼭 포트에 있어야 된다. 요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빠르게 내년을 기대할 종목, 저 올해 내내 로봇 종목들 말씀드렸는데 그냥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 다음에 로보티즈, 그 다음에 에이치엘 만도, 그 다음에 현대오토에버, 요거 네 종목 포트에 있어야 됩니다. 요거 요렇게 그 눌리면서 계속 매수하는 전략으로, 어, 끌고 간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발맞춰서 우리 최근에 자율주행 우리가 얘기했죠. 자율주행 에스오에스랩을 제가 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왜냐면 이게 이제 그 카메라 방식에서, 어, 라이다 방식으로 급격하게 변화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에스오에스랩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급등 나오죠. 이거 팔면 안 됩니다. 에스오에스랩은 이 금요일날 십자 패턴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다. 이때 못 사더라도 이때 사야 된다. 어, 그러니까 에스오에스랩 같은 거는 그냥 가지고 갑니다. 에스오에스랩 그냥 뭐 퓨런티어도 있고 슈어소프트 있고 에스오에스랩 있는데 그냥 에스오에스랩으로 어, 한 종목 대장으로 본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빠르게 바이오 쪽 볼게요. 바이오 쪽 리가켐 바이오가 오늘 좀 내려옵니다. 어, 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알테오젠, 알테오젠도 코스피 이전 상장과 이런 측면에서 이제 어느 정도 모든 것, 이 악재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됐기 때문에, 어, 제가 과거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돈 있으면 그냥 묻어두면 먹는다 하는 것처럼, 어, 리가, 저기, 알테오젠도 지금 이 구간에서는 묻어두면 먹습니다. 오늘 신한증권에서도 그 엄민용 애널리스트가 또 코멘트를 날렸기 때문에 칠십만 원 보고서, 어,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알테오젠 지속적으로 관심 있게 지켜본다 이렇게 보고, 에이비엘 바이오도 합니다. 에이비엘 바이오도 코스닥 대장 주기 때문에 이 종목도 오늘 눌리면은 할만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론 뭐 오늘, 어, 비만 쪽으로 펩트론이라든지 인벤티지랩, 올릭스, 어, 디앤디 파마텍 요런 게 좋죠. 요런 것도 뭐 괜찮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올릭스를 많이 좋아하죠. 올릭스, 올릭스는 눌리면은 계속 한다. 뭐 이십만 원, 제가 이거 뭐 오만 원 이럴 때도 십만 원 무조건 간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건 이, 십만 원 요 근방에서도 이십만 원 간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올릭스 메쉬 치료제 쪽으로도 굉장히 의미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올릭스, 그 다음에 디앤디 파마텍 할만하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로 지아 이노베이션, 요게 이제 그, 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이후에, 어, licensing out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좀 크다고 좀 봅니다. 작은 기업들 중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요 기업, 어, 육십일선 위에서는 모아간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좀 변동성이 있어서 좀 걱정은 되지만 그래도 해볼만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아까 전에 로봇 종목 중에서 뉴로메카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죠. 뉴로메카 무조건 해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시가총액 삼천팔백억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이게 지금 제가 볼 때 이 전고점 삼만 오천 원 넘고 삼만 팔천 원 정도 수준만 가면 그냥 다이렉트로 제이의 에스피지 될 가능성이 크다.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제가 말씀드렸던 씨메스라는 종목도 있고 에스케이 쪽으로, 그 다음에 우리가 관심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말씀드리는 유일 로보틱스, 좀 로봇주들 올라서 부담스럽다 하는 분들은 요거 육십일선에서 이제 막 탈환했기 때문에 유일 로보틱스 적극적으로 매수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도체는 아직 안 합니다. 반도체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삼성전자랑, 아, 하이닉스만 한다. 그냥 이거 해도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 퍼센트 막 나오는데 굳이 다른 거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뭐 한미반도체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데, 어, 반도체 종목들 소부장 쪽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그냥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돌진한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쿠팡 사태가 제가 이런 것들도 다 얘기를 했었는데 NAVER와 카카오가 제가 볼 때는 아, 좀 고생을 우리를 많이 좀 시켰지만 이거 카카오는 이 육십일선 돌파하는 지점 나오면은 적극적으로 하고, NAVER는 좀 해볼만 합니다. 지금 쿠팡 사태로 인해서 NAVER가 지금 굉장히 관심을 많이 좀 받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일선 미만이긴 하지만 이 육십일선 터치하고 돌파한다는 가정을 세우고 요거 사 퍼센트 정도, 삼, 사 퍼센트, 어, 손절 잡고, 어, NAVER 카카오도 좀 접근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시장이 코스닥이 굉장히 강합니다. 아, 코스닥이 굉장히 강하고, 어, 뭐 코스피도 강한데, 어, 코스피보다는 이제 코스닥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제가 볼 때는 지금 거, 코스닥에서 더 먹을 게 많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요. 그렇다면은 로봇을 우리가 기준으로 삼고, 로봇을 기준으로 삼고, 그 다음에 바이오를 추가로 하고, 바이오와 로봇이 그겁니다. 어, 우리가 꼭 그 가장 비중을 많이 두어야 될 거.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 에코프로와 엘엔에프 요거 포트에 편입해 두시고, 어, 그 다음에 반도체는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그리고 NAVER 카카오 요런 쪽으로 좀 접근하는 게 맞지 않나. 어, 시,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가 포트 구성할 때 그쪽으로 하는 게 맞지 않나, 요렇게 좀, 어, 생각하고 의미 부여를 좀 하고 싶습니다. 자, 뉴로메카가 많이 가네요. 제가 올해 종목으로 솔직한 말씀을 드리면 로봇 종목 중에서는 뭐 레인보우 로보틱스 물론 좋지만 좀 크게 먹을 종목으로 고민을 해보자면 뉴로메카가 좀 크게 먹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뉴로메카. 그때 로보스타도 이제 이거 그 한 며칠 전에 말씀드린 육십일 선에서 요때 한번 말씀드렸는데, 어, 급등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접근을 해본다. 그 다음에 아 맞다. 엔젤 로보틱스 요것도 내년에 기대되는 로봇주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웨어러블 로봇 쪽에 개화가 시작이 되고 뭔가 좀 의미 있는 수주나 이런 것들이 나오면, 어, 엔젤 로보틱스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요거 전고점 돌파하면 이것도 끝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측면에서, 어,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좀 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서 지금 바이오가 조금 리가켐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 이런 것들이 좀 빠지고 알테오젠 오르고 비만 치료제 쪽 오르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리가켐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리가켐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 왜냐면 코스닥 쪽에서 시가총액 일, 이 위 그 알테오젠 제외하고 바이오 쪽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수급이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쪽 집중하고, 그 다음에 자율주행 쪽은 뭐 한다? 에스오에스를 한 종목만 한다. 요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올라도 해야 됩니다. 올라도 지금은 이게 왜 오르냐에 대해서 뭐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어, 굉장히 강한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그리고 이제 그 로봇 쪽에서 에이치엘 만도라든지 현대오토에버, 에이치엘 만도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크게 갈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그런 측면에서 접근하고, 뉴로메카 십 퍼센트 넘어가고 있죠. 그런 측면에서 오늘, 어, 정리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올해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뭐 주식적으로는 굉장히 좋았는데 십일월부터 좀 안 좋은 일이 좀 많이 있어갖고 개인적으로 조금 뭐 힘들기도 했지만 이제 좀 다 극복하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더, 어, 노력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좋은 종목들 많이 말씀드릴 테니까, 그리고 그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 뭐 어떤 특정 종목보다는 우리 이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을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제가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 새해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하루 폐장일 남았는데, 자, 배폐개 삼 일 확실히 하고 내년, 어, 돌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고요. 어, 끝날 때 좋아요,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내일 또 폐장일에 한번 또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